여러분 행복하신가요? 예, 아니라고 그래야 되는데 저도 행복합니다. 애터미를 통해서 제가 로얄 리더스 클럽에 들어와서 돈을 잘 벌어서 행복하다기보다는 저와 같이 하는 분들이 이 애터미를 통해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일이 힘들어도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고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사실은 우연한 기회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왔는데, 제가 다니던 회사에 이제 오늘 미팅이 있어서 그 은퇴가 얼마 안 남은 그 부장님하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굉장히 힘들고 언제 자기가 그만둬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도 만났고, 또 은퇴를 하고 이제 뭐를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분도 만났고, 다들 힘들대요. 근데 저한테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냐, 밝네요. 그래서 제가 애터미 얘기를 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했죠. 그런데 그분들이 한다고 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어떻게 아세요? 그게 저도 사실은 그 편견, 그 다음에 고정관념 때문에 저도 사실 이 정보를 놓칠 뻔했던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전 놀랍지가 않습니다. 사실 저는 원래 이 정보를 굉장히 거부를 했던 사람이에요. 이게 나빠서가 아니고, 저는 이제 건설업체만 한 20년 다녔고, 또 그 중에서 한 3분의 1은 제가 주로 해외 주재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은 나는 안 할 사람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귀 기울여 들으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끊임없이 저한테 얘기하는 그 스폰서가 저를 궁금해지게 만들었던 거예요. 본인 말로는 72번 얘기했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71번 얘기하고 얘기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고요. 저는 그래서 제가 이걸 알아봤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서 지금은 제가 누군가한테 이걸 알린다고 하는 것을 제 파트너든 아니면 우리 같이 하는 형제라인 파트너든 간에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꼭 알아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처럼 주변에 얘기하면 분명히 모르는 사람들은 거부하고 또 저를 불쌍하게 생각했던 것처럼 어쩌다 그렇게 됐냐고 이렇게 눈빛으로 그렇게 보내는 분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합니다. 왜냐하면 시대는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살아야 될지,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어디로 가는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아, 이런 네트워크 비즈니스, 플랫폼 비즈니스 같은 걸 하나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 고개가 끄덕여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진다면 여러분들은 반은 성공하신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. 저도 6개월 동안은 제가 이 정보를 끊임없이 안 들었지만 제가 우연한 기회에 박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궁금해진 다음부터는 굉장히 제가 직접 알아봤거든요. 그러면서 제가 제 인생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가 앞으로 뭐를 해야 될지, 이 변하는 세상에서 내가 뭔가를 통해서 내 미래를 준비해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, 여러분들의 손자들의 미래까지도 바꿀 만한 대단한 비밀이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. 모두 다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